11월 16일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겨울을 맞이하기 위하여 모든 나뭇잎을 떨어뜨리고 생명을 지키기 위한 준비에 여념이 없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모든 화려한 것들을 떨구어 내고 가장 단출하고 기본적인 것만을 가지고 추운 겨울을 대비하는 나무처럼 이 겨울의 입구에 서서 주님을 향하여 나의 생명을 맡겨드립니다. 외부의 환경이 척박할수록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이 더 집중되게 하소서. 나를 생존하게 하시는 모든 힘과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기억하고 주님께 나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소서. 비록 나의 모든 화려한 나뭇잎을 다 떨구어 버릴지라도 나는 더욱 견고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깊이 뿌리 내리게 하소서. 지혜로운 열 처녀처럼 등불의 기름을 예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나를 화려하게 치장하기보다는 나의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지 기억하는 계절 되게 하소서. 오늘도 내 모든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소서. 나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